시대를 초월하는 성경 말씀 시초성말 One Story 104강 요한계시록 1장에서 5장. 요한계시록 1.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와 하늘의 예배. 이제 신약 성경의 마지막 책이며 성경 전체의 마지막 책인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계시록은 구약의 선지서들과 같은 신약의 예언서로 특히 에스겔서, 다니엘서, 그리고 스가랴서 등의 선지서와 같이 많은 환상의 내용들을 포함하고 있어 이해하는 데 역사서, 시가서와 다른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요한계시록은 14만 4천 명, 짐승의 수 666, 일곱 인재앙, 일곱 나팔재앙, 일곱 대접재앙, 아마겟돈 전쟁 그리고 천년설 등의 많은 민감한 문제들을 포함하고 있어 전체적인 내용을 파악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그래왔듯이 One Story 관점에서 요한계시록도 살펴보려고 합니다. One Story의 주된 관점은 첫째, 성경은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행하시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행하심의 주체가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전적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이고 하나님의 열심으로 이루어내시고야만 하는 하나님의 행하심입니다. 둘째, 성경은 의인이 없나니 하나도 없다고 선포합니다. 셋째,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야기입니다. 성경의 모든 인물과 사건은 그 구원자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이야기이고 그 구원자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 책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한 일들을 기록한 책입니다. 이 계시는 반드시 속히 일어나야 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는 자기의 사자를 보내셔서 자기의 종 요한에게 이것들을 알려주셨습니다. 성경은 이제 주체 되시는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에게 주신 것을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다 알려주셨는데 신실한 종 요한은 그 모든 것을 증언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을 읽는 사람과 듣는 사람과 그 가운데 기록되어 있는 것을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습니다. 때가 가까웠기 때문입니다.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요한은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또 충성된 증인으로 죽은 자들 가운데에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을 전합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자기의 피로 우리를 죄로부터 해방하여 주셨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섬기기 위하여 우리로 나라를 이루시고 제사장으로 삼아 주셨다고 합니다. 또한 요한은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눈이 있는 사람은 다 그를 볼 것이요 땅 위의 모든 족속이 그분 때문에 가슴을 칠 것이다 라고 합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주 하나님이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고 선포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은 예수 안에서 환난과 그 나라와 인내에 동참하는 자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한 이유로 바모라는 섬에 갇혀 있었는데 주의 날에 성령의 감동으로 뒤에서 나는 나팔소리와 같이 울리는 큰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음성은 내가 보는 것을 책에 기록하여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그리고 라오디게아에 있는 교회로 보내라고 하셨습니다. 요한이 그 음성을 알아보려고 돌아보니 일곱 금 촛대가 있는데 그 촛대 사이로 인자와 같은 이가 계셨습니다. 그는 발에 끌리는 긴 옷을 입고 가슴에는 금띠를 띠고 머리와 머리털에 흰 것이 양털 같고 눈과 같으며 눈은 불꽃 같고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았습니다. 또 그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고 입에서는 좌우의 날선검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과 같았다고 합니다. 요한은 그를 볼 때에 그의 발 앞에 엎드려져 죽은 사람과 같이 되었으나 그는 오른손을 요한에게 얹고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살아있는 자라. 나는 전에 죽었으나 볼지어다. 이제 영원 무궁하도록 살아있어서 사망과 지옥의 열쇠를 가졌노니 그러므로 너는 내가 본 것과 지금 있는 것들과 장차 될 일들을 기록하라. 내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 촛대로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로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는 에베소 교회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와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드러낸 것과 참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신다고 하십니다. 또한 에베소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도 미워하시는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버렸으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고 책망하십니다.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어 에베소 교회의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신다고 하십니다. 더하여 성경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고 하십니다. 서머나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는 서머나교회의 환난과 궁핍을 알고 계시며 그들이 사실은 부요한 자라고 하십니다. 또한 사실은 사단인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역시 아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심지어 마귀가 그들을 시험하여 넘어뜨리려고 장차 그들 가운데서 몇 사람을 감옥에 넣어 그들은 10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이 죽도록 충성하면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더하여 성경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고 하십니다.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지신 이는 버가모 교회가 사단의 권좌가 있는 곳에 사는 것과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굳게 붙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사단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저버리지 아니한 것을 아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버가모 교회 안에 이스라엘 자손 앞에 걸림돌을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음란한 일을 하게 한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고 니골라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는 것을 책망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버가모 교회에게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속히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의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신다고 하십니다. 더하여 성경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어둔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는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나니 그 돌을 받는 자밖에는 아무도 그 이름을 알 사람이 없느니라고 하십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은 두아디라 교회의 행위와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와 그들의 나중 행위가 처음 행위보다 더 훌륭하다는 것을 아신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그리스도의 종들을 가르쳐 그들을 미혹시켜 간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자기의 음행을 회개하지 아니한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그들이 용납한 것을 책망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녀를 침상에 던지실 것이고 그녀와 더불어 간음하는 자들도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시고 그녀의 자녀들을 반드시 죽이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리하여 모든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생각과 마음을 살피시는 자인 줄을 알게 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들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시겠다고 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두아디라에 있는 사람들 가운데 그녀의 가르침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단의 깊은 흉계에 물들지 않은 사람들에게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은 없노라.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그들을 다스려 질그릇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내가 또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더하여 성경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고 하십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는 사데교회의 행위와 그들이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사실은 죽은 자인 것을 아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의 행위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게 보이지 않으므로 그들에게 깨어나 아직 남아있지만 막 죽어가는 자들을 굳건하게 하라고 하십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그러므로 그들이 그 가르침을 어떻게 받고 어떻게 들었는지를 생각하고 굳게 지켜 회개하라고 하십니다. 그런데 만일 깨어있지 않으면 예수 그리스도가 어느 때에 도둑같이 그들에게 이를는지 그들이 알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그런데 사데교회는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있어 흰 옷을 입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닐 것이라고 합니다. 그들은 그럴 자격이 있기 때문이라고 하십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시고 그 이름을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시겠다고 합니다. 더불어 성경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고 하십니다. 빌라델비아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이는 빌라델비아 교회 앞에 능히 닫을 사람이 없는 열린 문을 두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의 행위와 그들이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예수 그리스도의 말을 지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모른다고 하지 아니한 것을 아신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사단의 회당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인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 중에서 며칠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주어 그들로 빌라델비아 교회 앞에 절하게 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빌라델비아 교회를 사랑하였다는 것을 알게 하겠다고 하십니다. 빌라델비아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고 온 세상에 닥쳐올 시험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도 그들을 지켜주겠다고 하십니다. 시험은 땅 위에 사는 사람들을 시험하려고 닥치는 것이라고 하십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에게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의 위에 기록하리라고 하십니다. 더불어 성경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고 하십니다. 라오디게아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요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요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는 라오디게아 교회의 행위를 아신다고 하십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그들에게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니 그들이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신다고 합니다. 만일 그들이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입에서 그들을 토하여 버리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나는 부자라 부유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고 하는 빌라델비아 교회에게 사실은 그들이 비참하고 불쌍하고 가난하고 눈이 멀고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한다고 하십니다. 또한 예수 그리스도는 내가 너를 원하노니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유하게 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벌거벗은 수치를 보이지 않게 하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여 징계하노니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과 같이 하리라고 하십니다. 더불어 성경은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고 하십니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은 이후 하늘의 열린 문으로부터 나오는 처음에 들은 나팔소리 같은 그 음성으로부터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는 음성을 듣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성령의 감동으로 모양이 벽옥과 홍보석 같으신 분이 녹보석 같은 무지개가 둘린 보좌 위에 앉으신 것을 봅니다. 또 그 보좌 둘레에는 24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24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앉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보좌로부터 번개가 치고 음성과 천둥이 울려 나오고 그 보좌 앞에는 7개의 횃불이 타고 있었는데 그 7 횃불은 하나님의 7 영이십니다. 그리고 그 보좌 앞은 수정을 깔아놓은 듯한 유리바다와 같았으며 그 보좌 주위에는 앞뒤에 눈이 가득 달린 네 생물이 있었습니다. 그 첫째 생물은 사자 같고 그 둘째 생물은 송아지 같고 그 셋째 생물은 얼굴이 사람 같고 그 넷째 생물은 날아가는 독수리 같이 생겼는데 이 네 생물은 각각 6 날개를 가졌고 그 안과 주위에는 눈들이 가득 달려 있었습니다. 그들은 밤낮 쉬지 않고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여 전에도 계셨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이시라고 외치고 있었습니다. 또한 그 생물들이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분께 영광과 존귀와 감사를 돌릴 때 24 장로들은 세세토록 살아계시는 그 보좌에 앉으신 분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자기들의 면류관을 벗어서 그 보좌 앞에 드리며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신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시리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나이다 고 외쳤습니다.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 요한은 그 보좌에 앉아 계신 분의 오른손에 안팎에 글이 적혀 있고 일곱 인으로 봉하여진 두루마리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요한이 다시 보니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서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라고 외쳤지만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그것을 볼 수 있는 이는 하늘에도 없고 땅 위에도 없고 땅 아래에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여 크게 울었는데 장로 중 한 사람이 요한에게 울지 말라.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 인을 떼시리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보좌와 네 생물과 장로들 사이에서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아 보이는 어린 양이 서 있는 것을 보았는데 그에게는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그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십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분의 오른손에서 그 두루마리를 받아 들었을 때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지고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렸는데 그 향은 성도들의 기도입니다. 그들은 두루마리를 가지시고 그 인봉을 떼기에 합당하시도다. 일찍이 죽임을 당하사 각 족속과 방언과 백성과 나라 가운데서 사람들을 피로 사사 하나님께 드리시고 그들로 우리 하나님 앞에서 나라와 제사장들을 삼으셨으니 그들이 땅에서 왕노릇하리로다 며 새 노래를 불렀습니다. 요한이 다시 그 보좌와 생물들과 장로들을 둘러선 많은 천사들을 보고 그들의 음성도 들었는데 그들의 수는 수천 수만이었습니다. 그들은 죽임을 당하신 어린 양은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과 존귀와 영광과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도다며 큰 소리로 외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다시 하늘 위에와 땅 위에와 땅 아래와 바다 위에와 또 그 가운데 있는 모든 만물이 보좌에 앉으신 이와 어린 양에게 찬송과 존귀와 영광과 권능을 세세토록 돌릴지어다며 외치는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자 네 생물은 아멘 하고 장로들은 엎드려 경배하였습니다. 마침내 성경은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이며 이미 일어나고 있는 일들에 대한 하나님의 열심을 드러내십니다. 창조 전부터, 아니 영원 전부터 시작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 하나님이 열어 보여주시는 부분들인 것입니다. 그리고 역시 주체 되시는 하나님과 오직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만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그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는 심판자의 모습으로 오실 것이고 두 번의 기회가 없는 심판이 내려질 것입니다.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고 선포하신 하나님의 열심의 이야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드러난 그 사랑의 이야기 계속 이어집니다.